자연수 나누기 분수. 토마토 팔 킬로그램을 따는데 오 분의 사 시간이 걸렸다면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알아보세요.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부터 알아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친구들이 일반적으로 오 분의 사 시간이 걸렸을 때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를 어떻게 구할까 식을 세우는 것 자체를 헷갈려 합니다. 그럼 여기에서 오 분의 사 시간이 아니고 만약에 두 시간이 걸렸다. 그때 한 시간 동안 얼마나 딸 수 있을까라고 하면 팔 나누기 이라고 하는 식을 빨리 세웁니다. 그러니까 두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 나누기 걸린 시간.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우는 방법을 머릿속으로 자동적으로 떠오르죠. 자, 여기에서 무게 나누기 걸린 시간. 그런데 여기에서 오 분의 사 시간이 걸렸다라고 하면서 걸린 시간이 분수로 나오게 되면 식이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알려줄게요. 여기에서는 무게 나누기 걸린 시간으로 식을 세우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식은 팔 나누기 걸린 시간 오분의 사를 해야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팔 나누기 오분의 사를 계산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연수 나누기 분수인데요. 나누기 오분의 사를 바로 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가려고 합니다. 우선은 팔 킬로그램 나누기 사부터 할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오분의 사로 바로 나누는 건 힘들 것 같아요. 우선은 오분의 일 시간 동안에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를 먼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오분의 일 시간은 오분의 사 시간, 이것을 똑같이 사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이것을 사로 나눠 보도록 하는 거죠. 그래서 오분의 일 시간 동안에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는 팔 킬로그램, 이것을 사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. 팔 킬로그램 나누기 사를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팔 나누기 사로 이 킬로그램만큼 오분의 일 시간 동안에 딸 수 있다라는 것을 첫 번째 단계를 통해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오분의 일 시간 동안에 토마토 이 킬로그램을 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를 구해봅니다. 한 시간은 오분의 일 시간의 다섯 배예요.
그래서 다섯 배를 해보는 거죠. 여기 시간에서도 오분의 일 시간에 다섯 배라면 토마토의 무게에서도 이 킬로그램의 다섯 배를 생각하는 겁니다. 이 킬로그램의 다섯 배. 그러면 여기에서는 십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. 이 킬로그램의 다섯 배 십 킬로그램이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 십 킬로그램. 이렇게 구해줄 수 있는 겁니다. 팔 나누기 오분의 사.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 십 킬로그램은 이러한 과정으로 구했습니다. 처음에 오분의 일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 팔 나누기 사. 그 다음에 한 시간 동안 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는 그것에 곱하기 오를 했죠. 그래서 팔 나누기 사, 자연수 나누기 분자를 먼저 계산했고요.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하는 과정으로 계산을 했습니다. 그 결과 십이 나온 거죠? 자, 이 과정을 기억해 두세요. 자연수 나누기 분수는 자연수 나누기 분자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해주는 과정입니다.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하세요. 확인 일 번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. 육 나누기 구분의 이입니다. 자연수 나누기 분수는 자연수 나누기 분자를 먼저 계산해요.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하죠. 그러면 삼 곱하기 구의 계산이에요. 결과는 이십칠입니다. 확인 이 번. 계산 결과가 더 큰 것에 동그라미 표하세요. 십사 나누기 팔분의 칠, 십사 나누기 분자. 그리고 나서 분모를 곱해주는 과정입니다. 그러면 이 곱하기 팔이에요. 그래서 십육이죠. 그 다음에 구 나누기 오분의 삼입니다. 그러면 구 나누기 분자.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해요. 구 나누기 삼, 삼이고요. 분모 오를 곱해주면 삼 곱하기 오로 십오입니다. 십육, 십오. 계산 결과가 더 큰 것은 십육이니까 왼쪽 식에 동그라미 표를 해주세요. 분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기.
토마토 칠분의 육 킬로그램을 빈 상자에 담아보니 상자에 사분의 삼이 채워졌어요. 한 상자를 가득 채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알아보세요. 한 상자를 가득 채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. 자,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세울 수 있는 식은 칠분의 육 나누기 사분의 삼입니다. 이것을 계산해 볼게요. 먼저 사분의 삼만큼 채운 그 무게가 칠분의 육 킬로그램이었다 라고 합니다. 그럼 사분의 삼 상자만큼 말고요. 사분의 일 상자만큼 채운 무게는 얼마만큼일까를 먼저 생각해 볼게요. 사분의 일 상자는 사분의 삼 상자를 똑같이 삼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사분의 일 상자만큼만 구하기 위해서는 삼으로 나누어 봅니다. 칠분의 육 나누기 삼이죠. 자, 칠분의 육 나누기 삼. 이것은 나누기 삼이 곱하기 삼분의 일과 같은 의미입니다. 그래서 칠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일. 분수의 곱셈은 쉽죠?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대로 계산을 해봅니다. 칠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일. 자, 이것을 계산해 보면 우리는 옆에다가 나타내 볼게요. 자, 칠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일. 약분을 할 수가 있겠어요. 이렇게 약분해서 나타내 보면 칠분의 이 킬로그램만큼, 여기에 칠분의 이 킬로그램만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? 상자 사분의 일을 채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를 구했습니다. 그럼 사분의 일 상자만큼을 채우는 칠분의 이 킬로그램. 자, 이만큼 토마토의 무게를 생각했으니까 이제는 상자 전체, 한 상자를 채울 수 있는 토마토의 무게를 나타내 볼게요. 사분의 일 상자의 네 배입니다. 사를 곱해주면 되겠어요. 토마토의 무게도요, 칠분의 이 킬로그램의 네 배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칠분의 이 킬로그램의 네 배만큼 이걸 계산해보면 칠분의 팔 킬로그램이 되는 거예요. 일과 칠분의 일만큼이 되겠습니다. 일과 칠분의 일 킬로그램 토마토의 무게를 알 수가 있고요. 이것을 식 전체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. 처음에 사분의 삼 상자를 채운 칠분의 육 킬로그램에서요. 사분의 일 상자만큼만 채운 그 무게를 나타내기 위해 삼으로 나누었습니다. 그러니까 삼분의 일 이것을 곱한 것과 같죠. 그렇게 해서 구해준 것 여기까지가 칠분의 이 킬로그램이 되었고요. 그것의 네 배, 자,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한 상자를 가득 채운 무게가 되는 겁니다. 그게 바로 일과 칠분의 일 킬로그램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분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곱셈을 통해서 나타내 보는 과정인데요. 이걸 정리해보면, 자, 여기 간단하게 볼게요. 이 부분입니다. 삼분의 일 곱하기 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간단하게 삼분의 사를 곱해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칠분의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은 칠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사로도 나타낼 수 있는 거네요. 칠분의 육 나누기 사분의 삼하고요. 칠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사하고요. 같습니다. 이렇게 나누기 사분의 삼은 곱하기 삼분의 사로 나타낼 수 있는 것처럼 나누기는 곱하기로, 그리고 나누는 수는 분모와 분자의 자리를 바꾸어서 나타내면 되겠어요. 자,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칠분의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은 칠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사로 나타내고 이 과정에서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하여 계산합니다. 삼으로 약분을 했어요. 칠분의 팔이 되었고요. 그래서 일과 칠분의 일로 나타냅니다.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타내고 나누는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바꿔줍니다. 친구들이 분수의 나눗셈을 할 때 이렇게 곱셈으로 바꾸는 과정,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요. 그림을 보세요. 나누어지는 분수는 그대로 있고요. 나누는 분수 바꿔서 곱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 잘 기억해 주세요. 확인 일 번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. 칠분의 육 나누기 십사분의 삼입니다. 칠 그리고 십사. 여기에서 분모가 같게 만들어주면 십사분의 얼마로 만들 수 있겠네요. 칠분의 육을 십사분의 십이로, 그 다음에 나누기 십사분의 삼 그대로. 그러면 분자끼리 나눗셈을 해요. 십이 나누기 삼입니다. 나누어 떨어지네요. 계산 결과는 사가 되겠어요. 확인 삼 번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. 팔분의 오 나누기 삼분의 이입니다. 여기 나누기는 곱하기로, 삼분의 이는 이분의 삼으로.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주세요. 분모끼리 곱해서 십육, 분자끼리 곱해서 십오, 십육분의 십오가 되었습니다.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계산해보세요. 구분의 칠 나누기 오분의 삼입니다.
구분의 칠, 나누어지는 수는 그대로, 그 다음 나누기는 곱하기로, 또 오분의 삼은 삼분의 오로 고쳐주세요. 그리고 나서 분모끼리 곱해요. 이십칠, 분자끼리 곱해요. 삼십오입니다. 이십칠분의 삼십오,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고쳐서 나타내보면 일과 이십칠분의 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십분의 일 나누기 십이분의 칠입니다. 십분의 일 그대로 쓰고요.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요. 그 다음에 십이분의 칠은 칠분의 십이로 고쳐주세요. 계산 과정에서 약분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약분해서 여기는 오하고 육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분모끼리 곱해서 삼십오, 분자는 육. 계산 결과는 삼십오분의 육으로 잘 써주세요.